요거는 병아리다.
아, 아기 오리, 아기 오리.
아기 오리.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얘가 품었나? 어미다.
아니, 얘도 그거 같은데. 그거 같은데. 얘가 알을 낳았을 수는 없을 것 같아.
부화 어디서?
아, 진짜 귀엽다.
부화장에서 부화해가 왔나?
그러게.
아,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우리가 한 마리 훔쳐갈까요?
<laughs>
패럿이라는 애 산대요. 족제비.
어, 어, 요거. 얘 땀이, 얘야, 얘야,
자나보다. 열다섯 시간 잔대, 하루를.
면회하자. 면회할까? 자는 거야?
응. 귀엽다.
저건 똥이가 뭐고, 먹이가.
어, 그냥 바닥에 까는 거.
어, 오, 이거 뭐야?
냄새 같은 거 잡아주고 하는 거.
토끼다.
네.
토끼, 토끼.
친칠라라는 건데, 쥐예요. 귀가 엄청 큰. 네.
친칠라에게는 해바라기씨 좋지 않아요.
할머니, 포켓몬스터 알아요? 포켓몬스터?
뭐 들어본 것 같은데, 뭐.
피카츄라는 노란 색깔 쥐 있는데, 그거를 얘를 보고 만들었대요.
아,
귀엽죠?
해바라기 씨는 앵무새에게 주세요.
음.
눈으로만 예뻐해 주세요.
얘네는 요렇게 풀 먹거든요.
음, 토끼하고 좀 틀린다, 저거.
응. 쥐야, 쥐.
저거, 저, 저, 친칠라.
토끼도 쥐긴 하지만, 응.
이름이 토끼가 아니고 친칠라네.
아, 친칠라.
음.
와, 우파루파다.
어?
물레다.
얘네는 사람이랑 좀 비슷, 네.
우파루파.
물레도 그래. 피가
물렸나?
어디? 맞네, 저 피나네.
아니, 얘야, 이거 맨날 물도 갈아주고, 이거 저 관리가 아주 어렵겠다, 그지?
어. 어. 맞죠?
어.
그래서 우리가 내는 돈 같은 걸로 관리하지 않을까요?
어. 갈아라, 얘들아. 좀 기다려줘. 줄 테니까.
다 줬어요.
자자자. 자자자자자.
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좀 줘요.
자자자. 아, 저 알들이 잘 먹네.
온다.
자기는 뭐 하겠단다, 야.
그니까. 못 만지게 하네.
야, 그거 웃긴다, 야.
영아, 너무, 어.
귀여워요?
<laughs>
재밌죠?
뭐하게 한다. 웃긴다, 야.
<laughs>
근데 자기는 뭐하게 하네.
그러니까 다 줬어요? 아니 조금 남았어요?
두 개.
얘네는 여기서밖에 못 줘요, 이 밥들은. 그래서 여기서 다 주고 가야 돼.
뭐, 진짜 없다.
두 개 남았다, 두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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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누가 눈 밝은 게 다 못다. 없다, 이제 없다. 자, 안녕.
보내지 마, 보내지 마. 계속 가, 데리고 놀아요.
안녕.
이렇게 손가락 때문에 온디. 아, 미안해. 내가 놀랐어.
희한해.
어?
부당이는 뭐하게 해.
부탁 끼진 않하지?
이거 달라고 분들이 희한하다, 야.
아이고, 귀여워.
아, 귀여워. 바닥에 쫑쫑 걸어다니는 것 봐.
무기를 묵고,
아, 제가 도와준다.
그니까.
묵기는 묵고, 원래 몸살이 하네.
할아버지 등 뒤에도 왔어. 애들이 왜 할아버지만 오면 이렇게 막 올라오 탈까?
어. 먹이 주나 싶어.
그니까.
딴 이유가 뭐 있겠어?
그러게.
먹이 바라는 거지.
<laughs> 할아버지 목에 붙었어요.
또 붙었다. <laughs>
쨍쨍. 안 돼, 안 돼, 가야 돼.
아이고, 다, 잘 재밌네. 참 좋은 구경하고 좋은 체험하네.
할머니, 저 따라오길 잘했죠?
잘했다. 백 번 잘했네.
아, 저 할머니 안 왔으면 울었을 거예요.
와, 이거 봐라. 어, 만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laughs>
저거 뭐 발라놨다. 저 똥이.
그러게. 똥 싸고 갔네.
어. 어.
여기에 새 집 있다. 분홍 색깔.
태영이 때문에 행복해.
아!
얘 이름 뭐야?
그러게.
어, 입 봐라. 주둥이 봐라.
따위 있어. 따위 빨간데.
진짜 길다. 살아있는데?
살아있는데 이름이 뭐지? 여기 있지?
그러게. 이거 하교, 이거는 귤 이름이고.
하귤. 얘 이름은
그러게. 좀 이따 봐요. 돌아다니다 보면 있지 않을까?
살아있네, 살아있네.
그러니까요.
어?
박수 쳐봐요.
박수치 못해. 다 몰리나?
어. 신기하죠?
어, 어.
가까이서 박수 쳐봐요. 그럼 튄디. 두 분 여기 오시니까 어때요?
너무 구경할 것도 많고 너무 좋아.
좋아.
할아버지는?
음, 좋아.
<laughs> 맞죠?
어, 너무 신기해. 음, 신기해.
앞으로도 나랑 신기한 거 많이 보러 가요.
그래.
천국이야. <laughs>
천국 같은 거지.
응. 어때?
냄새, 냄새.
좋아?
사진 찍을까?
응.
네가 찍어놔라.
이렇게 동영상 찍어 놓을게.
할머니가 하나 찍을까?
네. 봐요, 할머니.
어?
자, 찍을게요.
조금 다정하게 붙으시면서
자, 하나, 둘, 셋. 자, 할아버지 조금만 웃어주세요. 조금만 더 웃어주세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